그게 보통 태 옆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다 이 표시죠. 예, 그럼 나는 여기를 이런 거 할 때는 뭐가 있어도 그렇게 친다. 그러니까 앞에 여기 남이 있을 때 이게 맞지? 그죠? 맞추죠? 이게 빠른 거죠. 남 붙이고요. 한 번 더. 시작. 그렇죠. 한 번 더요. 그렇죠. 이거를 불 때 이렇게 부는 거는 아주 짧은 황을 쓰는 거죠. 근데 이, 이렇게 쓰는 분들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것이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를 D도 이게 장식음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쳐야 되는 거예요. 그죠? 하나만, 이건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쓰는 장식음의 패턴은 같다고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거 칠 때는 남을 잡을 때 이렇게 잡지 이렇게 안 잡죠. 그래도 순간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들리는 거죠. 한 번 더. 한 번 더요. 시작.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렇게 장식음을 치는 경우는 여기서 내가 이쪽 손이 이만큼 올라오면 그다음 예, 이만큼 올라오면 여기 잡는 게 시간이 길어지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니까 하나가 기준이 되니까 이렇게 많이 올리지 말고 여기가 하나가 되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올리면 이게 늦어졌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데는 가장 빠르게 쳐주는 게 좋죠. 네, 그래서 여기 칠 때 여기를 여기서 내려올 때는 문제가 아닌데 여기서 칠 때는 이렇게 올리면 안 된다. 여기 밑에서요. 시작. 한 번 더요. 그쵸? 마지막.
그렇죠. 그러면 어려웠다라고 하는 요 다 배운 거예요. 이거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된다. 산조에서 많이 나오는 거는 태에서 이제 중태 때리니까 이 중태는 여기가 내가 이렇게 크게 하지 않고 작게 했으니 얘도 그 길이니까 이것도 빠르게 잡죠. 그러면 이거, 이걸 이해가 안 되면 어떤 사람이 이러면 이 사람은 여기만 빠른 거죠. 이렇게 잡는 사람은 여기도 늦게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야 맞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건 빠르고 여긴 늦으면 전체적인 음악은 잘 안 맞아요. 이렇게 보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이제 태에서 여기 때릴 때는 빠르게 때린다는 거예요. 이거나 이거나. 네. 시작. 시작. 남에서 쓰는 것은 남에서 쓰는 대부분은 다 여기서 출발한다고, 이게 제일 어렵다고 보는 거죠. 요거를 저치로 때릴 때나 평치로 때릴 때나 같다고 보고 하니까 이건 연습을 충분히 하면 된다. 중태 됐죠. 뭐 이거 쓰는 거야. 네, 그러니까 악보상에 태 옆에 있을 때는 빨리 치고 중태로 돼 있으면 중태 이렇게 나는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그럼 장식음 두 개가 됐어요. 그럼 이제 어렵다는 장식음은 이제 여기서 됐죠. 뭐 그 다음에 뭐 민요 하는데 남에서 뭐 여기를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때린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때린다, 여기가 한 번 더 치잖아요. 이렇게 때리면 이걸 빨리 하려고 이렇게는 안 하겠죠. 아까 여기서 요만큼 들은 것만 들으면 되니까 요 정도니까 이렇게 불겠죠. 시작. 한 번 더. 그렇죠? 시작. 마지막. 네, 그래서 여기를 잡을 때 다 따라리 이렇게 잡는데 여기를 빨리 하려고 이렇게 힘주진 않죠.
힘주면 안 돼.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돼. 여기가, 여기 마무리를 장식을 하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요런 개념으로 보면 임을 잡을 때 장식음이 태니까 그럼 여기는 태, 임에서 태를 장식음 넣는다고 가정하고 보면 이렇게 잡은 거죠.
중간 임에는 장식음 넣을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테로 하고 이렇게 된 거죠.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떨어지겠죠. 예. 근데 이거를 빨리 할 때는 테이프를 굳이 넣지 않아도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이, 이렇게 어떤 선율이 돼 있, 보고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대부분 다 이렇게 빨리 붙이는 경우보다는 좀 느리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띄어버리죠. 붙이는 경우는 대부분 그래서 임을 잡을 때 테를 잘 안 쓰는 거죠. 이렇게 아리랑하게 그냥 가고 여기를 이걸 빨리 친다고 해서 이렇게 잘 안 하는 거죠. 이건 좀 하나 이렇게 웅덩이 파진 느낌이니까 이렇게 가락이 붙어갈 때는 이렇게 가볍게 띄우고 여기를 떨어뜨려 버리면 이렇게 치겠죠. 이게 이제 선율의 구조인 거죠. 네. 붙여서 한번 해보고 떨어뜨려서 한번 해보고. 네. 자, 떨어뜨려 보자고요. 시작. 네. 넣고 빼고가 이제 자연스러워지죠. 한 번 더 해보죠. 붙여서 시작. 떨어뜨려서 네. 이제 요, 여기 남에서 쓰는 장식은 이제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남을 쳐dom으로 때릴 때, 황남을 때릴 때, 이때 너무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때리는 습관은 별로 안 좋은 습관이죠. 이제 그거는 아까 지금 황 때문에 안 거고요. 예. 그래서 그거를 똑같이 여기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치죠. 이러면 장식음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이해가 되죠. 아, 그래서 손을 이렇게 쓰지만 이때는 여기로 황을 거의 안 듣고 친다라는 정도는 알 수 있죠. 한 번 더. 그렇죠?